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을 정석 투자가 아닌 도박으로 즐기고 있는 손프로입니다. 사팔사팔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 자, 형님들, 나스닥이 토요, 금요일장에 많이 떨어졌는데도 불구하고 국장이 지금 안 빠, 국장에 나스닥 지수가 안 빠지고 있어요. 반등을 많이 했다는 얘기죠. 예, 그래서 일단은 그래도 하나를 일단 사겠습니다. 예. 사, 일단 하나를 사고요. 음.
체결되었습니다. 확인 바랍니다.
이거는 연금저축펀드 계좌고요. 예, 그리고 또, 어, 그리고 아, 아이에스에이 계좌도 두 개 사겠습니다. 예. 아이에스에이 계좌도 두 개. 예. 이렇게 해서
체결되었습니다. 확인 바랍니다.
잠깐 보면은 아이에스에이 계좌에 지금 그 한 칠십칠만 원 샀고요. 음, 그리고 연금저축 펀드에 지금 오십만 원 샀습니다. 음. 야, 여기서 형님들, 여기서 형님들한테 할 얘기가 있어요. 봐봐, 지금 다른 게 문제가 아니라 이거 우리 환율 있죠, 환율. 음, 보시면은 환율이 지금 계속 에, 좀 떨어지는 추세로 지금 있는 거예요. 그죠? 예, 지금 최저가로 예, 백육십오 원, 아, 천삼백육십오 원, 예, 이렇게 돼 있고, 최근에 환율 이렇게 보시면은 예, 최고가 천사백팔십칠 원이 최고가였고, 직전 최저점 해봐야 천삼백 원대 초반이었어요. 근데 다른 사람들은 지금 천이백 원대, 천이백오십 원대까지 간다는데, 제가 볼 땐 그냥 이렇게 따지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따지면 어떡해요? 자, 형님 어떻습니까? 이러면 여기서 내려가 봐야 천삼백오십 원, 예, 천삼백오십 원 밑으로 천삼백 원, 잘 가, 진짜 잘 가면 천삼백 원 초반, 이, 이까지 이렇게 천삼백 원 초반까지 갈 거라 생각합니다.
현재 시내버스 차로를 제한 속도 이하로 진입하시기 바랍니다. 위반 시 처벌 대상입니다.
예, 그 이하 많이는 안 떨어질 거라 생각하고 있어요. 왜냐면 지금 이게 추세야, 추세. 뭐 어떻게 해야 돼요? 예, 그거 봐도 뭐 나는 여기서 막 급격하게 더 빠진다, 예, 그런 거 안 보고 있고요. 음, 이 정도쯤이면 거의 조정, 예, 조금만 더 조정 주면 한 천삼백오십 원대 밑으로 내려가면은 거기가 끝이라고 봅니다. 뭐 그 이상 더 내려, 아직까지 뭐 그렇게 내려, 지금 최근에 삼 년 차트를 보세요. 삼 년 차트 보시면은 그닥 뭐 여기서 많이 빠진다 이렇게 볼 수는 없어요. 달러가 지금 계속 강세로 가고 있는 상황이고, 원화는 계속 내려가는 상황이라서 여기서 더 많이 빠진다 이렇게 안 보이거든요. 이건 뭐 그냥 대충 대충 봐서 제 생각은 그래요. 그 뭐 지금 이번에도 유럽하고 또 뭐, 어, 유럽하고 좀 그거 금리를, 아니 관세를 또, 어, 유, 유예한다, 어, 그때 뭐 안 한다 했다가 또 한다 그랬다가 이러는 거 보니까 결론은, 예, 크게 뭐 관세 가지고 더 많이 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음.
그래서 결론은 뭐다? 제 생각에는 그렇게, 예, 그렇게, 어, 많이 내려갈 것 같지 않다. 그냥 여기서 끝날 것 같다. 예, 그렇게 보입니다.
평행 차로를 제한속도 이하로 진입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미장은 쉬는 날이죠.
위반 시 처벌 대상입니다.
예, 미장은 쉬는 날이고, 저는 이제 뭐 국내에서 제가 이거 여러분들한테 얘기했지만은 제 진짜 투자는 이 연금저축부터, 예, 연금저축 펀드부터가 진짜 투자인 것 같습니다. 예, 지금 당장은 뭐 많이는 안 부어도 이거 천천히, 음, 천천히 해가지고 이거 보시면은 저는 이렇게 할 생각이에요. 연금저축 펀드도 그냥, 그냥 사는 게 아니라 제가 원하는 떨어지는 날 있잖아요. 예, 떨어지는 날 되면 그냥 매수하는 걸로. 그래 현금을 남겨놓고 연금저축 펀드도 천천히 붓겠습니다. 막 급하게 붓는 게 아니라, 예, 천천히 떨어지는 날마다 달마다 매수 이, 있잖아요. 제가 이 매수한다 그러면 제 매수 관점이 있으니까, 예, 거기에 맞게끔 지금 보시면은, 예, 이렇게 보면은 이게 여-, 이거는 왜 이렇게 떨어졌냐면 이거 환율 때문에 떨어진 거예요. 실질적으로 큐큐큐엠 보면 안 떨어졌는데 환율이 떨어져 가지고 이 원화가 좀 강세되고 달러가 떨어지니까 이렇게 지금 떨어져 준 거거든요. 그러면 우리, 우리 입장에서는 thank you죠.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보면은 여러분들 제가 이제 환차익 그 투자도 할 겁니다. 환차익 투자 지금 적기라고 보고 있고, 그 어떻게 되냐면은 이거 보세요. 그럼 제가 이거 국내 주식 잔고해 가지고 지금 일 번 계좌 여기에 이제 환차익 이게 왜 이게 원래 제 이제 계좌예요. 이거 보시면은 어, 미장에도 이만큼 들어있고, 예, 국장 이게 보시면은 어 아까 전에, 예, 요 국내 하면은 여기 지금 예수금 구백만 원 들어있단 말이에요. 요게 이제 한 차익을 투자를 할 거예요. 어떻게 하냐? 천삼백오십 원대 되면은 요 돈을 요 환율 미, 미국 여기 미국으로 옮깁니다. 미국으로 옮기면서 뭐를 사냐? 그럼 티엘티를 사는 거예요. 티엘티. 티엘티. 지금 천삼백오십 원대가 되면은 천삼백오십 원대가 되면은 딱 십 퍼센트 빠진 거야, 환율이. 뭔 말인지 알죠? 그러면 티엘티를 사는 거야. 예, 그 돈을 옮겨가 티, 그 돈 구백만 원어치 티엘티를 싹 삽니다. 그래가 티엘티는 달러가 강세가 되면은 이것도 올라가요. 뭔 말인지 알죠, 형들? 그럼 지금 이게 어, 달러, 달러 강세로 가면은 지금 티엘티 여기 이, 이 위치에서 지금 티엘티 위에서부터 요 최근 요 보면은 마이너스 십육 퍼센트 빠졌잖아요. 그럼 티엘티가 올라가서 십 퍼센트 이상 올라가면은 티엘티를 판매를 하면서 그 돈 티엘티가 올라갈 때는 달러도 같이 올라갈 가능성이 많아요. 지금은 이제 전체적으로 떨어졌지만은.
그렇게 되면은 달러 환차익을 다시 구백만 원 가지고 이십 퍼센트 수익을 티엘티로 십 퍼센트 먹고 환차익으로 십 퍼센트 먹고 요런 식으로 해서 이십 퍼센트 수익 가지고 다시 원화로 빼는 거야. 그때 되면은 이제 원화가 좀, 어, 떨어지고 달러가 또 올라갔다는 가정하에죠. 예, 그런 투자를 해볼까 합니다. 예, 이걸로는. 이거 그 티엘티에서 먹는 금액은 세금이 있지만은 결국은 이 환차익으로 거두는 십 퍼센트는 세금이 없거든요. 이십 퍼센트의 수익을 거둬도 일단은, 예, 저한테 세금으로 떨어진 건 별로 없다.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투자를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그러면 이거 현금 보유도 되는 거고 그걸로 투자도 또 조금이나마, 왜냐면은 나중에 주가가 많이 떨어졌을 때는 또 이걸 활용해야 되니까. 예, 그래서 제가 그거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자, 이만 들어가고 형님들, 예, 나중에 뵙겠습니다.